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 교회에 일어났던 분쟁에 대해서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강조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는 그래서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십칠 절에 너희의 택하심을 보라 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진실하게 직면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자랑을 내려놓게 되기 때문이죠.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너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라고 촉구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세상적 관점에서 볼 때 그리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았음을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권력 있는 사람이나 많이 배운 사람들, 뛰어난 가문 출신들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세상의 관점에 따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주권적 자유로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부르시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세상의 지혜로운 자, 능한 자, 문벌 좋은 자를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지요.
고린도 교회의 경우 그런 자들이 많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는 방법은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 능력, 학벌, 가문, 평판, 그런 노력을 보고 구원하지 않으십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부르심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그들의 부르심을 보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의 본절에서는 부르심을 택하심으로 바꾸어 택하심의 은혜를 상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세상의 기준을 거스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의 기준에 따라 누군가에게 선택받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자신들의 스펙을 쌓기 위해 노력해오고 있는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택하심의 결과를 보면 세상과 아주 매우 다른 것을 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미련하게 보이는 자들이 하나님께 택함받는 놀라운 현상을 오늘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약한 자들도 택함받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권력자들과 지혜자들, 부유한 자들을 편애하거나 특별 대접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미련하고 약한 자들을 당신의 자녀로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미련하고 약한 자들은 어쩌면 세상에서 소외되고 차별받고 부끄러움을 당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을 택하시고 사랑하시며 그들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세상에 지혜 있는 자와 강한 자를 그들을 통해 부끄럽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바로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아 죽인 자들 앞에 나타난 십자가 복음의 역설의 그 진리가 담겨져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자신을 낮추는 자들을 높이시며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소외된 자들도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게 하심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의 역설적 모습은 이곳 고린도 교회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복음은 지중해 사회의 하층민 사이에서 가장 급속히 퍼져 그들을 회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만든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에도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그러기에 그곳에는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천한 자나 멸시받는 자나 강한 자나 연약한 자나 그 어떤 세상적 기준으로 서로를 평가하며 차별함이 없는 그러한 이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 가장 약한 것처럼 보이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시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를 바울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기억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한 자들과 세상에서 멸시받는 자들과 없는 자들을 부르시고 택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모름지기 고린도 교회에는 노예들과 해방 노예들, 상인들도 많이 있었을 것인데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불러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심으로써 세상에서 존귀와 영광을 받고 부를 누리며 존재감을 과시하는 많은 자들 앞에서 오히려 반대로 천하고 멸시받는 자들, 없는 것 같은 자들도 하나님은 주목하시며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해 주셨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의 부르심과 택하심의 은혜를 생각하도록 하면서 바울은 이십구 절 이후에는 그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무엇을 자랑해야 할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문맥적으로 볼 때 내가 택함 받았다는 것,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에 대해 자랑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우리가 가진 지혜와 명예, 부와 가문의 탁월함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나약하고 미련한 그 우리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부르시고 택하셔서 자녀 삼아 주신 것을 자랑하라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라고 바울은 말하였는데요. 그 부르심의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다른 사람을 멸시하거나 다른 사람에 대해 우월의식을 가지는 것도 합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면 그래서 더욱 겸손하고 낮아지며 다른 사람을 높이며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존귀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지혜롭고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있는 자를 폐하시는 하나님의 유일한 구원의 방법입니다.
부르심과 관련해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없다고 하였는데요. 그 근본적 이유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였기 때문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사망의 그늘 아래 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들. 그 어떤 존재도 그래서 그 자신의 육체로는 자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시고 택하셨습니다. 이를 생각할 때 세상의 지혜와 학문과 문벌을 내세우며 교만하고 자랑하는 자세가 얼마나 어리석은 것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 삼십 절로 삼십일 절까지 바울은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의 말씀은 마치 무슨 공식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면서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그래서 그 안에 거하여 있는 우리가 바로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도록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으로 받을 수 있는 그 근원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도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그래서 누구나 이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의 은혜에 거할 수 있는 존재들이 된 것이죠. 바울은 그래서 다투지 말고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지를 다시 한번 그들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 무엇을 자랑해야 할지. 그래서 바울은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인용하여서 그들에게 자랑할 것에 대해서 기억시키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삼십일 절에 바울은 이렇게 편지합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이 아침에 주신 말씀을 묵상할 때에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자랑할 것이 무엇인지를 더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주님, 이 땅에 그 어느 누구도 육체를 따라 자랑하지 못하시도록 하셔서 오히려 지혜 있는 자들을, 강한 자들을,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폐하려 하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그런 이유로 우리의 연약함이, 미련함이, 우리의 약함이, 우리의 천하게 멸시받음이 결단코 끝이 난 것으로, 망한 것으로 바닥에 꼬꾸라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거하게 하셔서 그 안에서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게 하심을, 오직 그 안에서만 진짜 자랑이 되게 하신 나의 주, 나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내 자랑이 내가 가진 지혜와 가진 것과 내 능력과 소유한 것, 이 땅에서 허락된 그 어떤 것이 내 자랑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한 것이, 그것이 내게 가장 큰 자랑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내 영원한 자랑이 되신 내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